여러분, 지금 한국이 반도체 세계 2강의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무려 700조 원입니다. 숫자만 들어도 정신이 아득해집니다. 솔직히 700조면 치킨이 몇 마리냐고요? 계산하다가 멘탈 나갔습니다. 농담이 아니라 진짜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엄청난 계획 과연 성공할까요? 아니면 또 용두사미가 될까요? 역대급 투자 계획이 나올 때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왔습니다. 이번엔 다를까요? 오늘 제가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12월 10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거대한 발표가 있었습니다. AI 시대 K반도체 비전과 육성 전략 보고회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직접 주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산업통상부는 한국 반도체 산업의 중장기 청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핵심은 명확합니다. AI 시대를 제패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AI 시장이 얼마나 큽니까? 2024년 기준 약 315조 원 규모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2030년이 되면 얼마가 될까요? 무려 1969조 원입니다. 6배 이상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 시장을 잡으려면 뛰어난 반도체가 필수라고. 맞습니다. AI는 반도체 없이는 작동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반도체 전쟁 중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대만 모두 사활을 걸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전략은 단순한 산업계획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다시 쓰려는 도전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걸린 겁니다. 반도체가 무너지면 한국 경제가 무너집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수출 1위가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벌어오는 돈이 얼마입니까? 천문학적입니다. 이 회사들이 흔들리면 대한민국이 흔들립니다. 그래서 정부가 총력전에 나선 겁니다. AI칩 개발에 1조 3천억 원을 쏟아붓겠다고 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 차세대 제품 개발에도 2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그리고 가장 핵심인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입니다. 경기권에 622조 원이었던 계획이 이번에 700조 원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2047년까지 진행되는 초장기 프로젝트입니다. 팹 공장만 16개를 신설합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한국이 통째로 반도체 공장이 되는 겁니다. 게다가 광주, 부산, 구미를 잇는 남부권 반도체 혁신벨트도 만듭니다. 전국이 반도체로 도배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뭔가 대단해 보입니다. 숫자도 크고 규모도 어마어마하고. 근데 여러분, 진짜 중요한 건 이제부터입니다. 과연 이게 실현 가능할까요? 돈만 쏟아부으면 다 되는 걸까요? 전문가들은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없으면 용두사미가 된다고 경고합니다. 정부 지원이 파격적으로 강화되지 않으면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인프라 문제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와 물이 없으면 공장이 못 돌아갑니다. 기술 이전의 기본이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영상 후반부에서 이 모든 반전 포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진짜 성공 조건이 뭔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숨겨진 약점도 낱낱이 파헤치겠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전략의 핵심 내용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핵심 전략입니다. AI칩 개발 경쟁력 확보입니다. 지금 AI칩 시장이 완전히 재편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엔비디아 GPU가 독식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빅테크 기업들이 자체 AI칩을 만듭니다. 구글의 TPU가 대표적입니다. 텐서 처리 장치라고 합니다. 저전력의 경량화까지 됐습니다. 성능도 엔비디아 못지않습니다. 애플도 자체 칩을 만들고 아마존도 만들고 메타도 만듭니다. 시장이 NPU 중심으로 다각화되는 겁니다. 신경망 처리 장치입니다. 한국도 여기서 한자리 차지해야 합니다. 그래서 2030년까지 1조 2676억 원을 쏟아붓습니다. 연구개발비입니다. GPU 전쟁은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는 NPU, TPU 싸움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프지만 돈 냄새는 확 납니다. 솔직히 이거 누가 선점하느냐가 미래를 좌우합니다. 두 번째 핵심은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이건 우리가 세계 1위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전 세계를 주무릅니다. 시장 점유율이 70%가 넘습니다. 이 초격차를 유지하고 더 벌리겠다는 겁니다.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개발에 2032년까지 2159억 원을 투입합니다. HBM, DDR5, 차세대 낸드 플래시 등입니다. AI가 돌아가려면 메모리가 어마어마하게 필요합니다. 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는 속도가 생명입니다. 우리가 가장 잘하는 분야입니다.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세 번째 핵심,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입니다. 이게 진짜 핵심입니다. 경기도 용인, 평택, 화성 일대의 거대한 반도체 단지를 만듭니다. 세계 최대 규모입니다. 팹 공장 16개를 신설합니다. 민간 주도로 700조 원 이상을 투입합니다. 2047년까지 진행됩니다. 앞으로 23년 동안 계속 짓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서울 크기의 땅이 통째로 반도체 공장이 됩니다. 여기서 칩이 아니라 감자를 심어도 반도체가 될 판입니다. 물론 농담입니다. 하지만 규모가 그 정도로 엄청납니다. 정부는 핵심 인프라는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력과 용수입니다. 반도체 공장은 전기와 물을 엄청나게 씁니다. 이게 안 받쳐주면 공장이 멈춥니다. 그래서 국가가 나서는 겁니다. 게다가 남부권 반도체 혁신벨트도 새로 만듭니다. 광주는 첨단 패키징입니다. 부산은 전력 반도체입니다. 구미는 소재 부품입니다. 전국이 반도체 생태계가 되는 겁니다. 네 번째 핵심, 팹리스 육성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팹리스가 뭐냐고요? 반도체 설계만 하는 회사입니다. 공장은 없습니다. 대신 머리로 승부합니다. 설계도를 그려서 파운드리에 맡기는 겁니다. 파운드리는 위탁 생산 공장입니다. TSMC가 대표적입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의 60% 이상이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그런데 한국 팹리스의 글로벌 점유율은 고작 1%입니다. 창피한 수준입니다. 메모리는 세계 1위인데 시스템 반도체는 바닥입니다. 이걸 10배로 키우겠다는 게 정부 계획입니다. 어떻게 키우느냐고요? 공공펀드를 만들고 4조 5천억 원 규모의 상생 파운드리를 설립합니다. 국가 1호입니다. 팹리스가 설계한 칩을 여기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삼성전자도 기술 협력에 나섭니다. 정부는 여기서 생산된 칩을 공공기관이 우선 구매하도록 했습니다. 시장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설계는 아이디어 싸움입니다. 그런데 아이디어는 돈과 시간이 있어야 나옵니다. 그래서 4조 5천억 원을 쏟아붓는 겁니다. 다섯 번째 핵심, 인력 양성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기술도 없습니다. 아무리 공장을 지어도 돌릴 사람이 없으면 무용지물입니다. 정부는 반도체 대학원 대학을 설립합니다.
게다가 글로벌 반도체 설계 선두기업인 암이 교육을 담당하는 암스쿨도 유치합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교육을 한국에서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반도체 공장보다 더 중요한 건 그 공장을 움직일 사람입니다. 기술은 사람이 만듭니다. 사람에 투자하는 게 가장 확실한 미래 투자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재 부품 장비 기업 지원입니다. 트리니티 팹을 2027년까지 신속하게 구축합니다. 소부장 기업의 연구거점이 됩니다. 반도체는 혼자 못 만듭니다. 수백 개의 부품과 소재가 필요합니다. 장비도 첨단이어야 합니다. 생태계 전체를 키워야 합니다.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잘하는 반도체 제조 분야는 세계 1위 초격차를 유지하고 경쟁력이 부족한 팹리스 분야는 생태계를 총동원해 10배로 키우겠다고. 야심찬 포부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계시면 뭔가 대단해 보입니다. 숫자도 크고 계획도 치밀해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과연 이게 현실이 될까요? 전문가들의 반응은 조금 다릅니다. 자, 이제 핵심 반전 포인트를 공개하겠습니다. 전문가들이 지적하는 진짜 문제가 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반전 포인트입니다. 선택과 집중이 없으면 용두사미가 됩니다. 한국반도체산업협회 안기현 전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필요한 내용들이 다수 담겼지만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고. 무슨 말이냐고요? 다 하려고 하면 다 망한다는 겁니다. 미국과 중국, 일본을 보십시오. 이들은 집중합니다. 미국은 설계와 AI 칩에 몰빵합니다. 중국은 자급자족 가능한 중저가 칩 양산에 집중합니다. 일본은 소재와 장비에서 승부를 겁니다. 각자 잘하는 거 하나씩 제대로 키웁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메모리도 하고 시스템 반도체도 하고 팹리스도 키우고 소부장도 키우고 다 하겠다는 겁니다. 홍익대 유재희 교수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메모리, 파운드리 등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는 부분의 전략을 보다 구체화하고 집중한 뒤 인프라를 확충해야 한다고 우선순위를 정하라는 겁니다. 1등 할 수 있는 분야에 먼저 집중 투자하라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자원은 한정돼 있습니다. 모든 분야에서 1등 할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 반전 포인트입니다. 정부 지원의 강도가 문제입니다. 지금 수준으로는 부족합니다. 미국을 보십시오. 팹 건설비의 상당 부분을 정부가 보조금으로 직접 지급합니다. 시설 투자에 대해서도 세액공제 혜택을 줍니다. 전력과 용수도 지역 정부에서 적극 보조해줍니다. 돈 들어와 이거 해 이런 느낌입니다. 한국은 어떻습니까? 조금만 버텨봐 느낌입니다. 업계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과 대만 반도체의 강점은 단가 경쟁력인데 미국의 적극적인 지원으로 그 경쟁력이 역전될 가능성까지 있다고. 심각한 경고입니다. 우리가 잘해서 이긴 게 아니라 싸게 만들어서 이겼는데 미국이 돈으로 밀어붙이면 그 우위마저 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제조 비용을 낮추기 위한 정부의 지원 고민이 시급합니다. 파격적인 세제 혜택이 필요합니다. 돈을 아끼려고 하면 다 잃습니다. 세 번째 반전 포인트입니다. 인프라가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전기와 물 문제입니다. 반도체 공장은 전기를 엄청나게 씁니다. 물도 엄청나게 씁니다. 24시간 풀가동됩니다. 전력이 끊기면 생산 라인 전체가 마비됩니다. 수백억 원 날아갑니다. 용수 공급이 안 되면 공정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정부는 이번에 핵심 인프라는 국가가 책임지겠다고 했습니다. 말은 좋습니다. 근데 구체적인 계획은 뭡니까?
얼마나 빨리 구축할 겁니까? 예산은 얼마나 투입됩니까? 이게 안 나왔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인프라가 문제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공장을 지어도 전기물 안 들어오면 그냥 빈 건물입니다. 네 번째 반전 포인트입니다. 팹리스 육성이 말처럼 쉽지 않습니다. 4조 5천억 원 상생 파운드리 만든다고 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팹리스 업체가 대부분 영세합니다. 자본도 부족하고 기술력도 약합니다. 돈만 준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실효성 있게 지원이 이뤄지고 있는지 철저한 모니터가 필요합니다. 전문가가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그냥 돈 뿌리고 끝나면 안 됩니다. 제대로 쓰이고 있는지 계속 확인해야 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한국이 세계 2강이 되려면 세 가지가 맞아야 합니다. 정부의 강력한 집중 지원, 기업의 장기 로드맵, 인재 확보입니다. 이 3박자가 완벽하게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하나라도 빠지면 무너집니다. 700조 원이라는 숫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한국은 위기 때마다 기적을 만들어 왔습니다. 6.25 전쟁 이후 최빈국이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이 100달러도 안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세계 10위권 경제 대국입니다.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1980년대만 해도 일본 한참 뒤였습니다. 미국 기술 배우러 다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메모리 반도체 세계 1위입니다. 삼성과 SK하이닉스가 글로벌 시장을 주무릅니다. 이게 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 결과입니다. 반도체도 예외가 아닙니다. 지금이 위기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모두 덤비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조건이 있습니다. 정부가 파격적으로 지원하고 기업이 장기 비전을 갖고 국민이 인내심을 가져야 합니다. 23년 프로젝트입니다. 내년 당장 결과 나오는 게 아닙니다. 10년, 20년 꾸준히 가야 합니다. 반도체는 단순한 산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운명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반도체가 무너지면 한국 경제가 무너집니다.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수출의 20%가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벌어오는 외화가 얼마입니까? 수백조 원입니다. 이 회사들이 흔들리면 대한민국 전체가 흔들립니다. 그래서 700조 원이 아깝지 않습니다. 우리의 미래가 달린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AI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AI 없는 세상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자율주행차, 스마트 공장, 의료진단, 금융 서비스 모든 게 AI로 돌아갑니다. 그 AI를 움직이는 게 반도체입니다. 반도체 없이는 AI도 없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반도체 전쟁 중입니다. 미국은 중국을 견제하려고 반도체 수출을 막습니다. 중국은 자급자족하려고 수백조 원을 쏟아붓습니다. 일본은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대만은 TSMC로 전 세계를 쥐락펴락합니다. 이 전쟁에서 지면 우리는 끝입니다. 일류 국가로 전락합니다. 그래서 이번 700조 원 프로젝트가 중요합니다. 성공하면 세계 2강입니다. 실패하면 추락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그런데 성공 조건은 명확합니다. 선택과 집중입니다. 다 하려고 하지 말고 잘하는 거 제대로 하는 겁니다. 메모리 반도체 초격차 유지에 집중하고 시스템 반도체는 틈새 시장을 노리는 겁니다. 정부의 파격적인 지원입니다. 미국처럼 보조금 주고 세금 깎아주고 인프라 확충하는 겁니다. 돈 아끼려다 다 잃습니다. 인재 확보입니다. 반도체 대학원 만들고 암스쿨 유치하는 것처럼 인재에 투자하는 겁니다. 사람이 기술을 만듭니다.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하면 됩니다. 700조 원이라는 숫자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합니다. 제대로 쓰면 세계 2강입니다. 잘못 쓰면 그냥 낭비입니다. 대한민국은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증명했습니다. 폐허에서 일어났습니다. IMF도 이겨냈습니다. 반도체도 세계 1위 만들었습니다. 이번에도 해낼 수 있습니다. 조건은 하나입니다. 제대로 하는 겁니다. 정부, 기업, 국민 모두가 한마음으로 가는 겁니다. 23년 프로젝트입니다. 긴 싸움입니다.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반도체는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세계를 놀라게 할 수 있는 운명의 기술입니다. 700조 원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가 달린 싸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